안녕하세요. 원미연입니다. 지금 이 시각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핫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. 스포츠 해설가 송종국과 이혼한 박잎선이 두 아이와 함께 근황을 공개했습니다. 어제 방송된 tvN 둥지탈출 3에서는 박잎선과 송지아, 송지욱 남매가 새로운 둥지 가족으로 등장했는데요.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선 박잎선은 지아, 지욱이 엄마로 알려진 박연수입니다 라고 자신을 소개했고, MBC 아빠 어디가를 통해 큰 사랑을 받았던 송지아, 송지욱 남매도 5년 만에 폭풍 성장한 모습으로 수줍게 인사했습니다. 이날 박잎선은 송종국이 사는 곳 근처로 이사와 친구처럼 지낸다고 밝혔는데요. 아이들 등하교 길에 아빠의 축구장이 있는데 아빠가 지아한테 자주 전화한다. 지욱이한테는 자주 안 하지만 아빠의 관계를 위해 근처로 이사와서 자주 연락한다고 담담하게 말하며 가장 힘들었던 건 이혼이다 라고 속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. 박잎선은 제가 힘든 것보다 지아, 지욱이가 힘들어했다. 아빠와 딸이 손잡고 가는 것만 보면 지아가 하염없이 울었다. 이 모습을 보는 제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다며 이혼 후 힘들었던 시기를 떠올렸는데요. 하지만 맛있는 걸 먹으면 지아가 아빠한테 가져다 주자고 한다. 그럼 저도 가까이 사니까 도시락을 만들어주기도 한다. 송종국과 친구처럼 사이가 많이 편해졌다. 원수처럼 지내지 않고 더 이상 원망도 없다고 털어놨습니다. 송종국이 애들과 사이가 좋은 건 다 지아 엄마 노력 덕분. 보살이다 보살. 아유, 안타깝. 헤어졌다고 애들에게 아빠란 사람을 나쁘게 표현하면 자칫 애들이 엇나갈 수도 있는데 지아 엄마가 참 현명한 거지. 아유, 불쌍한 것들. 아이들이 잘 자라줘서 너무 대견스럽네요. 사랑 덜 받는 느낌도 아니고 밝고 유쾌해서. 어른들이 선택한 길 너무 뭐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부부 사이 일은 제3자가 모르는 일이니 단지 아이들을 위해 힘쓰는 엄마 아빠가 보기 좋았어요. 이날 아침 일찍 아이들을 깨우며 푸짐하게 아침밥을 준비한 박잎선은 좋은 음식을 해줘야 엄마의 역할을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. 할 줄 아는 게 요리밖에 없다 라고 밝혔는데요. 헬로윈 파티를 준비하는 지욱이를 위해 새총을 직접 만들려다 실패하며 새총을 멋지게 만들어서 지욱이가 친구들에게 자랑했으면 했는데 어렵더라. 엄마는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게 있고 아빠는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게 있다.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더라 라고 말하며 씁쓸했습니다.